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재현 TV입니다. 오늘 저는 염이지식물원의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도 염이지식물원은 엄청나게 많이 왔었는데 전망대는 정말 정말 처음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제주도 염이지식물원의 전망대 풍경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한번 화면 체인지 할게요. 화면을 체인지. 와, 보이십니까? 정말 정말 풍경이 멋집니다. 네, 와, 여기가 높이가 한 10층 정도 높이 되는 것 같아. 와, 여기 전망대 그리고 와, 하늘에 우산도 있어요. 네, 우산도. 20층이에요? 와.
근데 이게 하늘.
와. 네.
여러분, 여기 하늘 꼭대기 거의 바다입니다.
어디요?
하늘 꼭대기 저기 보세요. 구름이 있잖아요.
어디요?
구름 저쪽.
어디 설명 좀 어디 좀 가르쳐 주세요. 갈까요?
저기요.
구름이 뜹니다. 와.
저쪽에 구름 보이시나요?
어디요?
지금 구름 딱 이쪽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구름도 있네. 와, 멋있죠?
그리고 진짜 저기
와.
여기 지금 백두산이 보여요.
한라산이에요.
한라산이 아니라
백두산이 보인다고요?
백두산이 엄청
와.
그리고 내일은 눈이 온다고 합니다.
어.
눈이 펑펑펑펑.
한라산 가면 춥지, 눈도 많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올라갈 때 엄청 무서워요.
어디요?
계단으로 하면 엄청 무서워요.
오.
진짜 심장마비가 올라요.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떨어지면 그냥 죽어요, 바로.
<laughs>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외쳐주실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바이.